안녕하세요, 감독님. 컴프매 9월 업데이트 안내입니다. 한 주간의 명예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컴프매의 핵심, ladder가 개선됩니다. 감독님들이 비슷한 수준의 ladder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도록 ladder 참여 조건을 순수 팀 전력에서 참여 시 최고 팀 전력으로 변경했습니다. 대신 ladder에 참여한 후 선수단을 다시 제출할 때는 최고 팀 전력 제한이 없습니다. Ladder 클래스별 참여 기준도 변경했는데요. 컴프매 내 전반적인 전력 상승을 반영해 참여 기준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R 플러스 이벤트 ladder에도 개선이 있었습니다. 팀 ladder에서 동일한 조건으로 경쟁이 가능하도록 국가대표 그룹을 별도로 분리했습니다. 여기에 팀 조건의 이벤트 ladder를 하나 더 추가하고 KBO 구단 그룹 3개와 국가대표 그룹 1개까지 총 4개의 그룹이 돌아가면서 등장해 이제 2주마다 모든 팀이 무조건 등장합니다. 순위 보상도 개편했습니다. 1000위 이하의 ladder 랭킹 보상 범위를 세분화하고 전반적인 ladder 보상 아이템도 개편했습니다. OPS와 WHIP의 신규 레코드 2종이 추가됩니다. 규정 이닝을 기준으로 한 시즌 동안의 해당 지표 순위에 따라 1위, 2위, 3위, 10위 이내, 20위 이내, 30위 이내로 구분됩니다. OPS 레코드는 장타, 홈런, 선구 능력치 효과를, WHIP 레코드는 장타 허용, 홈런 허용, 멘탈 능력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식 카페를 확인해주세요. 컴프매 9월 업데이트 안내였습니다.